네, 안녕하세요. 나도균입니다. 이번에 보내오신 질문은 음, 과음하고 이제 술을 많이 먹고 나서 맥이 이제 건너뛰는 증상이 생겼는데, 어, 그리고 뭐 그러다가 심한 스트레스 받고 이러다가 이제 건너뛰는 증상이 있고 불안감도 생기고 이랬다는 거죠. 그런데 검사를 위해서 이제 갑상선 기능 검사하고 그 다음에 홀터 검사하고 그랬더니 뭐 발작성 빈맥에 약간 소견이 있다는 정도였었고, 그래서 부정맥 약을 먹었는데 이제 전신적으로 맥이 너무 느려지면서 무기력이 오고, 무기력 손발이 저려지고 이제 떨리고, 그래서 약을 복용 중단했고요. 그렇지만 아무튼 어쨌든 술 끊고 이제 운동하고 그래서 이제 많이 좋아졌는데, 또 다시 이제 가족의 뭐 질병이 생기고 입원하고 이러면서 이제 신경 많이 쓰고 그랬더니 이제 다시 또 불안감이 생기고, 그 다음에 다시 또 이제 두근거리고, 이제 맥이 건너뛰니까 두근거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더 심해졌고 어지럽기도 하고 이랬다는 거죠. 근데 이제 이런 경우에 한약으로 치료할 수 있냐, 뭐 자주 올 수 없는데 치료할 수 없냐, 이런 거를 질문하셨고요. 몇 가지 설명해 드릴 거는 이제 부정맥 약은, 어, 심장은 혈관이, 혈관의 한 부분이 늘어나서 펌프가 된 거죠. 그러니까 예, 서양의학적으로 볼 때 이제 그 심장에 작용하는 약의 대부분이 혈관에도 작용합니다. 그러니까 전신의 그 혈관을 다 확장시키기 때문에 두통이 생기거나 이 무력감, 무기력 이런 게 같이 생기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럼 이제 그 부정맥 종류의 약이 여러 가지 있으니까 사람마다 달라서 여러 가지 이제 바꿔가면서 쓰기도 하고, 그래도 도저히 해결이 안 되는 경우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혈액, 혈관이 넓어 확장이 된다는 것은 혈액량은 일정한 혈관이 확장이 되니까 혈액이 부족한 것 같이 되죠. 그러니까 손발이 저리고, 그러니까 떨리기도 하고 이제 그렇게 되는 거죠. 어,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경우는 뭐 한약을 쓰시는 게 맞고요. 어, 한약을 쓰는데 이제 치료가 될 수 있냐 그렇게 뭐 질문들 하시는데, 한약은 치료하는 약이니까 기존에 많이 이런 질문 하시는 경우는 이제 기존에 한약을, 한약에 대해서 가졌던 생각, 한약은 보약이다, 그래서 그냥 몸을 건강하게 하는 약이다, 이런 생각을 갖고 이제 있-, 계시기 때문에 질문하시는 건데, 제 생각은 뭐 한약은 치료하는 약이고 치료하지 않는다면 한약이 필요 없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한약은 틀림없이 치료될 수 있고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의 그 증상 자체는 이제 부정맥의 증상이고, 건너뛰는 거는 빈맥이라기보다는 그냥 부정맥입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이제 여러 가지 부정맥 종류가 많이 있는데, 그건 이제 서양의학적 부정맥 종류는 서양의학적 분류니까 심전도 검사를 통해서 분류를 해야죠. 그렇게 하실 수 있고요. 심기를 이제 한의학적으로 볼 땐 부정맥은 심기가 소모돼 생기는 건데, 심기를 많이 소모하는 거는 이제, 어, 부정맥 심기를 많이 소모해서 이제 부정맥이 생기니까 부정맥을 악화시키는 요인은 첫째 심기가 소모되는 거고, 그 이외에도 이제 음주 같은 것도 상당히 부정맥을 악화시키는 요인 중에 하나입니다.
심기를 많이 소모하는 거는 이제 생각을 많이 하는 거, 그걸 한의학, 한문적 용어로 이제 사려과다다, 사려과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말을 많이 하는 거, 그 다음에 일을 많이 하는 거, 일을 오랫동안 많이 하는 거, 그러면 사실은 계속 어느 정도 이상 일정 이하의 그 긴장 완화가 되질 않기 때문에 긴장이 높아, 이거 소모가 많아지고요. 그 중에 하나는 뭐 퇴근 시간이 없다든가, 퇴근 후에도 계속 이어져서 업무가 주어진다든가. 예를 들면 제가 저도 옛날에 부정맥이 있었는데 진료를 오래 할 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하루 이십사 시간 진료를 하니까 밤에도 뭐 그렇다고 계속 환자를 보는 게 아니고 자다가 깨서 환자를 보는 건데도 불구하고 이 해방이 되지 않으니까 그런 것이 굉장한 스트레스로 다가옵니다. 아, 그래서 이제 고생했던 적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바쁜 거, 순간적으로 막 너무 하루 종일 바쁘게 돌아가는 거, 그 다음에 생각할 거리가 많은 거, 어, 긴장의 강도, 순간적이지만 뭐 긴장의 강도가 높은 거. 예를 들면 번지점프 한다. 이게 굉장히 긴장의 강도가 높거든요. 그런 거. 어, 방송도 사실은 굉장히 긴장의 강도가 높죠. 늘 긴장되어 있는 거, 몸을 많이 움직이는 거, 몸을 많이 움직이는 건 이제 생각은 덜하더라도 막 일을 과도하게 하면 그 자체가 일할 때 심장이 일을 하니까, 어, 심장의 기운이 소모됩니다. 그리고 피곤한 거, 너무 안 움직여서 피곤한 경우에도 심기가 소모되고요. 그런 것들이 이제 심기를 소모하는 거고요. 더하기 이제 음주, 이런 것들이 심, 부정맥의 악화 요인입니다. 어쨌든 이런 스트레스, 이런 것들이 다 스트레스인데, 이런 것들이 이제 그 마음을 많이 쓰면 심기가 소모되는 거고요. 한의학적으로는 이제 이런 심기를 회복시키는 거기 때문에 근본적으로 치료가 가능합니다. 그런데 때에 따라서는 정도가 너무 심할 때는 양방 치료를 같이 병행 치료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다가 양약 먼저 끊고, 그 다음에 한약 끊고, 그 다음에 이제 약 끊고 정상적으로 잘 살아야죠. 예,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치료는 잘 된다. 다 되는 건 물론 아니지만 대부분 잘 되는 거고, 마음 쓰는 걸 주의해야 된다. 이런 말씀 드리고요. 뭐 한약으로 치료하는 거기 때문에 거리는 크게 관계가 없습니다. 외국 분들 치료를 많이 하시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상 나도균이었습니다.